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만 이 시간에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주일에 이어서 역대하 2장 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아멘. 제가 주일날 여호와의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이 왜 중요하냐면 신명기 12장 5절에서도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곳에 계실 곳을 찾아 나아가서. 성전을 짓는 목적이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기 위해서. 역대상 22장 7절에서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 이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역대하 6장 7절에서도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더니, 그 마음, 여호와 이름. 성전은 하나님 자체를 담는 곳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전에도 있고 어디도 있고 다 무서요. 뭐 집에도 있고 일터에도 있어요. 근데 성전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는 곳입니다. 그 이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사람을 살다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는데 걸림돌이 너무 많습니다. 무슨 걸림돌이 있을까요? 인간의 이름이 있거든요. 인간의 이 이름 안에는 그 안에 강력한 것이 있는데 자존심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아, 내가 누군데? 왜 나를 무시해? 왜 내 말을 무시해? 그 자존심이 그 우리의 삶에 그게 작게 보일지도 몰라요. 한 1%라고 얘기합시다. 99%는 뭐 신앙생활이라고 얘기하고 단 1%가 뭐라고요? 내 이름, 내 이름.
우리 교회는 없지만 예전에 이제 주보에다가 이제 헌금을 이렇게 이제 감사헌금, 11조 헌금 이거에 이제 목숨을 겁니다. 어? 아, 어냐 아냐, 뭐 이름이 기역이냐 니은이냐 그거 하나 빠졌잖아요. 그거 빽빽하게 수백 명의 그 이름 명단이 있거든요. 이게 A4 한 장 이렇게 해서 그거 하다가 우리 목사님께서 도중에 그거 없애버렸어요. 이유는 뭐냐면 교회 와서 성경 봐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그거 받자마자 자기 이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름은 예를 들어서 이성이 A 집사, 이성이 B 집사, 이성이 C 집사, 이성이 <laughs> D 집사, 이성이 F 집사까지 있었어요. 그럼 그 집사님, F 집사님이 <laughs> 그거 자기 이름이 있냐 없냐가 정말로 그것도 이제 자기 이름이 틀렸고 자기 이름이 내가 분명히 했는데 왜 안 들어갔냐 사무실 와서 따지는 분이 있어요. 물론 이거를 이름을 틀린 거는 교역자, 사역자들이 잘못한 거지만 우리가 사람 보여주려고 헌금 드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그거 행정실에서 그거 수천 사람 이름 쓰고 올리고 그거 계수하고 그거 하다 보면 실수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왜 내 돈 어디다 다시 돈 내놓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우리가 우스개로 얘기하니까 웃지만은 이 인간의 이름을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100% 신뢰하지 못하고 99%는 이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나머지 뭐가 있어요? 1%. 내 자존심 때문에, 내 이름 때문에, 내 이름 때문에 뭐가 되냐면 그 1%가 누룩이 돼요. 누룩이. 그러니까 99%의 그 밀가루인데 누룩이 들어가면 그 빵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내 1%라는 그 자존심이 우리 안에 들어가 버리면 내 색깔이 달라요.
내 신앙의 색깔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 신앙의 색깔이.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무엇을 선포해야 되냐면, 오늘 여호와의 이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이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하고 뭐 금식기도 해도 이 감정이라는 놈은 육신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한 늘 올라옵니다. 이게 우리 안에서 이 올라오는 것을 막을 유일한 방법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매일매일 시작해야 됩니다. 나의 이 묵은 상처와 이 아픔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고 회복될지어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전이 신약에 와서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신약에 와서는 성전이 어디에 있다? 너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성전 안에는 뭐가 중요하다? 여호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가득 차야 되는 겁니다. 예. 어느 시골 그 장날에 할머니가 장을 보고 이제 버스를 기다리는데 이 버스가 30분을 늦게 왔어요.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이 할머니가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중간에 이제 앉았는데 30분을 지났으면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안 출발하는 거예요. 응? 야, 이게 정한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뿔딱지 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이 기사 양반, 이거 똥차 언제 출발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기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똥이 차야지 <laughs> 출발을 하죠. <laughs> 그 할머니가 뭐가 된 거예요? 똥 됐어요, 똥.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언어가 나오고 그 느낌이 나오고 그 성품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 가득 찬 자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로만 흉내내고 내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내 안에서 뭐가 나오죠? 똥이 나오는 거예요. 똥이.
이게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다윗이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는 양치기 소년이었는데 어떻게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군대가 벌벌 떨고 있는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의 실력도 아니고 그의 능력도 아니에요. 뭐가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
저와 여러분 안에도 보여지는 것에 주눅들 때가 있어요. 부자네, 너 자녀가 어디 대학교 들어갔니, 얼마를 벌었니. 그런 골리앗들에 우리가 부러워하고 무서워하고 걱정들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잡아먹을 것 같은 골리앗들 앞에 나도 이제부터 돈을 더 벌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에 함정에 빠질 때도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보여지는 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 안에 무엇으로 가득 채우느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득 차면 무슨 말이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통장에 마이너스 통장이고 은과 금은 없어. 근데 사도 바울이, 아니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죠? 내게 있다. 나에게 있어요.
아멘.
은과 금은 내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걸로 내게 주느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나를 전해주는 자가 아니에요.
아멘.
나를 전해주려고 하니까 나의 열심으로 탈진하고 방전돼서 방황하는 사람 무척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느냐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가 봐. <laughs> 방전된 거죠, 방전. 왜? 인간의 열심으로 믿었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내세우고 믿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부작용이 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는 내 뜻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나의 소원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뭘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죠. 뭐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십자가 지는 겁니다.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다 이루시는 겁니다. 뭐 가족들이 오고 뭐 예수 믿는 자녀도 있고 안 믿는 자녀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결코 놓쳐서 안 될 것은 뭡니까? 끝까지 그들을 향해서 예수 안 믿는 자녀, 친척, 가족들을 향해서 끝까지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중보 기도자가 되어줘야 됩니다. 에? 저 소돔과 고모라에서 저들을 건져 주시옵소서. 아니면 내 이름을 지워주든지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착하게 돈을 많이 줘서 유산을 물려줘서 그 자녀들이 예수 믿는다? 아닙니다. 안 되는 거예요. 뭐 여기는 없지만 저 위에서는 신앙생활을 어머니는 새벽기도 나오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요. 근데 고3 자녀는 교회를 못 나오게 하는 거예요. 왜? <laughs> 그 시간에 공부해야 되니까. 내가 어머니가 열심히 기도하면 자녀에게 간다는 거예요. 그거 잘못된 겁니다. 비록 고3 자녀가 인생의 최대의 그 중요한 시기 있지만 그 중요한 시기에 누굴 붙잡아야 되죠? 하나님을 붙잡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죠. 그러니까 부모가 그래서 특별히 어머니들이 자녀를 지옥으로 인도하는 자녀들 많습니다. 그 나중에 제가 22장인가요? 아달랴 그 어머니처럼 그 제일 중요한 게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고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기쁘신 일일까? 하나님의 영광일까? 그것을 앞세우게 되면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만군의 하나님으로 승리하게 되고 베드로처럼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 무엇이 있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일으키는 복된 다포교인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내 안에 상처와 묵은 감정들이 올라옵니다. 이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사람의 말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깨달아 그대로 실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루심을 오늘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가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여 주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